충치도 여러 개 있고 신경치료도 해야 하는데 수면치료 한 번으로 다 받을 수 있나요?
임플란트가 치료 계획에 포함된 환자분의 경우 수면 치료가 시술에 포함되어 있으므로 치료 시간이 두 시간 이상이 필요한 상황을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의 치료를 한 번에 마무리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신경치료의 경우 상당수의 치과들이 세 번에서 많게는 네 번 정도의 내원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염증이 심한 케이스를 제외하면 한 번에 신경치료를 마무리하는 것과 여러 번에 걸쳐서 마무리했을 때의 성공률이 유의한 차이가 없다는 결과가 논문이나 교과서를 통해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서울오치과는 이천십이 년부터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를 한 번의 신경치료로 마무리하였으며 문제가 된 적이 없었기에 수면 마취를 시행하는 경우 모든 치료를 한 번의 과정으로 마무리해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임플란트를 하고 나면 수명이 얼마나 되나요?
임플란트도 엄밀히 말하면 공장에서 생산한 공산품입니다. 술자의 숙련도와 환자의 상태가 임플란트 시술 후 성패의 중요한 요소라고 대부분 생각하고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임플란트 자체의 품질 또한 시술 후 성공과 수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임플란트도 치아처럼 오래 쓰다 보면 그 자체가 부러지거나 찢어지는 경우를 종종 목격하였으며 이는 결국 임플란트 제품 자체의 내구성이 수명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서울오치과에서 사용하는 스트라우만 임플란트는 그러한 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미 수십 년 동안 검증된 가장 안전한 임플란트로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시술 후 만족도가 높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품의 내구성과 술자의 실력에 따라 임플란트 수명은 적게는 오 년 내외에서 많게는 삼십 년 내외까지 다양한 결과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수면 마취 후 치과 치료에 대한 통증은 그대로 느껴지나요?
서울오치과는 수면마취 약물로 미다졸람이라는 가장 안전한 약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다졸람을 환자분에게 맞게끔 용량을 투여한 뒤 자극에 대해 반응을 못하는 정도가 되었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국소마취와 함께 치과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가수면 상태가 되면 그 이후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며 통증을 느끼고 반응을 하더라도 수면 마취가 끝나고 나서 치료 과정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물론 사랑니 발치나 염증이 심한 상태의 치아를 발치하는 경우는 수면 마취에서 깨어나고 나면 약간의 후유증이 있을 수 있으나 치료 중에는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는데 수면 마취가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금니가 빠졌는데 임플란트를 꼭 해야 하나요?
치아는 평생 동안 주어진 조건이 변하면 그에 따라 계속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위적인 치아 이동을 통해 교정치료를 할 수 있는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치아가 빠진 자리에 비슷한 형태로 수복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맞닿는 치아가 위아래로 정출되거나 인접한 치아들이 옆으로 쓰러지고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금니가 없어진 상황 자체가 전체적인 구강 건강의 균형이 깨지는 시작이라 볼 수 있고, 주변 환경의 변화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가능한 빨리 임플란트 시술을 통해 어금니를 복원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신경치료는 신경을 정말 치료하는 건가요?
치과에서 단어의 선택으로 인해 의미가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신경치료입니다. 신경치료라는 말 자체만으로 보면 치아의 신경을 마치 감기에서 회복하듯이 치료한다 라는 의미로 들리기 쉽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신경치료는 치아의 신경을 제거하는 술식입니다. 충치가 많이 진행되어 시리거나 통증이 생기게 되면 이 증상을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신경치료인 것입니다. 신경이 제거된 치아는 많은 부분이 생리적으로 달라지게 되는데 가장 큰 변화는 깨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경치료와 치아를 씌우는 크라운 치료는 한 묶음으로 봐야 합니다. 신경치료를 시행한 치아는 오 년 생존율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낮아지기 때문에 충치가 심해지기 전에 미리 치료를 받음으로써 신경치료를 피하는 것이 치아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